딱! 처음부터 다시야?
처음부터 다시. <laughs> 계속 이야기가 바뀌어.
우리 뭔가 이렇게 무한의 방에 들어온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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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촬영 여러 번 했는데 처음부터 계속 다시야.
어쨌든 이 시간에 들어와서 플레이를 하면 시크릿 퀘스트까지 해서 크레이지 관련 이벤트를 즐길 수 있고 보상도 되게 많이 받아갈 수 있는 이날 <clears throat> 매달 금요일, 첫째 주 금요일은 진짜 들어오면 후회하지 않는 날이 되겠죠. 올해 구 주년 하면 예전에는 이제 두 자리, 열 살이 되는 마지막 아홉 수에 와 있는 거지. 원래 아홉 수는 다 힘든 시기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 이제 구 주년이 이제 팔월 십팔일에 하게 되는데,
팔월 팔일.
그러니까 행사는 그때고 구 주년 기념일은 이제 팔월 십팔일.
아, 기념일은 십팔 일. 제일 기억에 남는 건 레볼루션인 것 같아. 인생에 있어서 가장 힘든 시기였던 것 같아. 와, 그때는 진짜 앞이 안 보였어.
그때는 내가 이렇게 뭐지? 졸다가 새벽에 졸다가 한 두 시간 이렇게 졸다가 딱 깨갖고 그래프를 이렇게 봤는데 별 문제가 없어. 믿음이 안 가는 거야. 내 스스로 믿음이 안 가는 거야, 그때는.
<laughs> 그, 그랬잖아. 두 시간, 아, 그래프 보면서 두 시간 이상 없으면 우리 안정적이니까 가자. 두 시간 오 분 이상 떨어지고.
근데 사실 그때도 웃겼던 게 그 두 시간이라는 게 근거가 있는 두 시간이 아니야. 그냥 되게 피곤하니까 누군가가 그냥 두 시간이라고 한 거야. 근데 사람들이 다 거기에 <laughs> 그 두 시간에 집착을 하기 시작한 거야.
오, 두 시간.
아, 두 시간만 괜찮으면 괜찮구나. 이유도 없어. 그냥 두 시간만 괜찮아라. 두 시간만 괜찮아라.
두 시간만 괜찮아.
그러다 두 시간이 딱 됐는데 한번 괜찮은 거야.
괜찮은 거야. 그치.
그래서 일단은 가방 싸는 사람은 샀고, 남는 사람들, 현장에 남으려고 했던 사람들은 이게 바로 침대 피고 누웠잖아.
가방을 쌌지. 나는.
딱 누웠는데 그 순간에 <laughs> 그래프가 똑 떨어진 거야.
라쿠라쿠 딱. 뚝 떨어졌어. 아, 서버에 문제 생겼다. 아, 이러면서, 뭐지 또? 막 이러면서 다시 가방 내려놓고, 다시 앉아서 컴퓨터 다시 보고 있고. 아, 어쨌든, 뭐, 강화 관련해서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 있네.
또 아, 보상안.
아, 보상안.
보상안.
다들 그거 기다리고 있는 사람 되게 많을 거야.
보상안. 강화 아이템 가지고 있는 사람들, 어, 보상안.
어, 난 되게 많이 샀는데, 가지고 있는데, 나 보습구해줘라, 보상해줘라 되게 말이 많거든, 그거에 대해서도.
지금 그거 준비하고 있고.
그것도 우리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랍토르 알엘 이제 구월에 만든다고.
아, 그거를 만드는데, 아니, 근데 만들어져 있긴 한데, 그거 있잖아.
이것도 발표야. <laughs>
그때도 투입시기를 조율해서 결정하게 돼서 나가게 된다면 출시하겠다.
야, 여기서 나도 핑계 좀 대자. <laughs> 나 없을 때 정해놓고 왜
그래, 내가 그렇게 했는데, 일정이 늦게 잡혔어. 왜냐면 되게 많은 일이 있었거든. 어쨌든, 랍토르 에라를 만들 거예요. 요번에도 시크릿 퀘스트는 역시나 안 알려줘.
안 알려줌.
알려주지 말래요. 무슨 뭐든지 절대 말하지 말라고 국진님이 심신상부하고 들어갔어요. 근데 보상은
그거 안 알려주면 어떡해.
아니, 방법은 저번이랑 똑같아.
복불복.
어, 그렇지. 그리고
그리고
하나는 몰라. <laughs> 안 알려줬어.
안 알려줌?
<laughs> 안 알려줌. 일단은 첫 번째 보상은 캐릭터 펫 여의주 세 개, 그리고 카트바지의 여의주 세 개, 풍선 밴드의 여의주 세 개, 총 아홉 개야. 크레이지데이 방송을 봤다면 아마 쉽게 획득을 하겠지. 복불복이라는 힌트를 줬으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뭐 보상은 뉴 코튼 아니지. 황금 코튼, 네, 골든 코튼이죠. 골든 코튼, 뉴 골든 코튼 세 개. 뭐 저번이랑 똑같긴 한데 이 단계도 역시나 안 알려줌. 나도 몰라. <laughs> 뭐 크레이지데이 계속 해야 되는 거고 앞으로 계속 하셔야 되고.
다음 달에도 해야 되고, 다다음 달에도 해야 되고, 다다다음 달에도 해야 되고.
음. 아, 근데 그건 있어. 매달 뭐 하지? <laughs> 뭘 발표해야지? 내용은 많은데 여기서 아 이걸 얘기했을 때 어느 정도 보이나?
아, 근데 카트라이더가 사실 이제 하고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다른 게임에 비해서 뭔가 새롭게 하는 게 되게 많은 게임이야.
어. 아, 어, 고민돼. 되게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지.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좀 복잡해진 것도 있고 한데, 뭐 그래서 그런 거 뭐 간소화나 이런 것도 할 예정이긴 한데, 어쨌든 간에 참 뭔가 발표할 거리는 많은 게임이야. 이래나 저래나.
이래. 그러니까 뭐, 뭘 얘기할지만 정해지면 얘기하게.
다음 달에도 분명히 있을 거고, 어, 뭐야 이런 것도 해 싶은 것도 지금 막 준비하고 있는 것도 되게 많고, 이제 차후 이제 크레이 좀 더 확정이 되면 크레이지 데이를 통해서 얘기를 하겠지만 그런 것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시간이 있으면 결국 우리가 얘기할 건 되게 많을 것 같아.
그치.
아, 어쨌든
어쨌든 다음 크레이지데이 때 봬요. 다다음?
이렇게 끝나는 거야?
<laughs> 어, 일단 이게.